팔월 삼십일 유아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예배를 위한 기도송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자, 친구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선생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가족이 함께 모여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이들로 자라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이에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예요. 친구들 선생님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잘했어요. 오늘 함께 암송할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에요. 자, 친구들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암송해 볼게요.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해봐요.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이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라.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와, 엄청 길었죠? 그래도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따라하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자, 우리 친구들, 팔월 한 달 동안 우리는 이스라엘의 이야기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자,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가장 첫 번째 시간 사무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배웠었죠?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누구를 세우셨지요? 맞아요. 바로 다윗이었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 이후 다윗에 이어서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어요. 솔로몬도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하나님께 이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했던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던 솔로몬이 점점 점점 마음이 변해가기 시작했어요. 마음속에 악한 마음이 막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가 욕심이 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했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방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여자들을 사랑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방 사람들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는 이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자기도 같이 믿고 섬기고 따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점 줄어들고 자기의 욕심이 점점점 커지게 되니까 하나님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우상을 따라가게 된 거예요. 또 솔로몬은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반짝반짝 빛나는 아주 아주 커다란 왕궁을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백성들을 너무너무 사랑했던 솔로몬이었지만 그 마음에 욕심과 악한 마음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백성들을 위하기보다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백성들을 괴롭히고 또 백성들에게 돈도 아주 많이 걷었어요. 백성들은 솔로몬 때문에 살 수가 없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보시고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말 안 듣고 떼쓰면 엄마 아빠 마음이 어때요? 맞아요. 엄마 아빠가 속상해요. 슬퍼요. 하나님도 솔로몬의 모습을 보시고 너무너무 속상하셨어요. 마음이 아팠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솔로몬에게서 나라를 빼앗아야겠다. 더 이상 이렇게 두면 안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인 아히야를 부르셨어요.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친구들? 선생님 따라해 볼까요? 아히야. 맞아요. 아히야 선지자예요. 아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으셨어요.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하예요. 어느 날 아히야가 길을 가는데 여로보암을 딱 만나게 되었어요. 아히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셨던 대로 자기가 입고 있던 옷을 벗어서 찢기 시작했어요. 옷을 열두 조각으로 찢었어요. 그리고는 여로보암에게 그 중에서 열 조각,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며 말했어요. 여로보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세요. 이렇게 열 조각을 준 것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이 이스라엘 나라를 빼앗아서 당신에게 열 지파를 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솔로몬에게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솔로몬 왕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은 아히야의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자, 시간이 지나고 솔로몬 왕은 점점 나이가 들어서 이제 죽었어요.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어요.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로보암과 함께 르호보암을 찾아왔어요. 친구들 조금 헷갈리죠? 이 사람은 르호보암이에요. 이 사람은 여로보암이에요. 백성들은 여로보암과 함께 르호, 르호보암 왕 앞에 찾아왔어요. 왜 찾아왔냐면 그동안 솔로몬 왕 때문에 자기들이 너무 힘들었으니까 이제 당신이 새로, 새로 된 르호보암 왕이 자기들을 좀 덜 힘들게 해주세요 하고 부탁하기 위해서예요. 자, 당신의 아버지였던 솔로몬 왕은 우리를 너무 힘들게 했어요. 우리에게 너무너무 무거운 일들을 많이 시켰고 많은 세금을 거두었어요. 이제 당신은 우리에게 일도 좀 줄여주고 또 걷던 세금도 조금 줄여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당신을 평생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여로보암과 백성들은 르호보암에게 말했어요. 자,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했어요. 삼 일 동안 생각을 하면서 이 사람들에게도 물어보고 저 사람들에게도 물어보았대요. 그런데 르호보암 마음에 솔로몬 왕이 가지고 있었던 악한 마음보다 더 많은 악한 마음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르호보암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우리 아버지보다 당신들에게 더 많은 일을 시킬 거예요. 이제부터 당신들은 더 많은 일도 하고 더 많은 세금도 내고 무조건 내 말을 따라야 해. 르호보암은 백성들에게 아주 못됐고 무섭게 이야기했어요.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허, 이제는 당신을 우리 왕으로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당신을 왕으로 섬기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울 거예요. 백성들은 여로보암에게 부, 부, 르호보암에게 부탁했지만 르호보암이 자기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자 이제 르호보암을 떠나기로 결심했어요. 아주 아주 많은 백성들이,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을 떠났어요. 그리고 새로운 나라를 만들었어요. 그 나라의 왕으로 여로보암을 세웠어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아히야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이 나요? 자기의 옷을 찢어서 열두 조각으로 찢어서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었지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라를 빼앗아서 여로보암에게 주겠다 하셨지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그 일이 이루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한 나라였던 이스라엘이 이제 두 나라로 나뉘어지고 말았어요. 르호보암이 왕으로 있는 곳은 남유다가 되었고 여로보암이 왕이 된 곳은 북이스라엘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솔로몬에게서 그 나라를 빼앗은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제멋대로 행하는 사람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세요. 절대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친구들이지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일매일 말씀을 보고 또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또 찬양도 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 따라서 살아갈 수 있어요. 친구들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세요. 또 엄마 아빠와 함께 우리 기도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겠다고 선생님이랑 약속해요. 네, 좋아요. 우리 약속했어요. 자, 친구들, 우리 예수님만 따라서 살아갈 거예요 하는 찬양 기억하지요? 우리 선생님이랑 함께 이 찬양을 한번 불러볼 거예요. 친구들 자리에서 모두 일어서 선생님과 함께 찬양하고 율동하며 우리 예수님만 따라가겠어요. 예수님만 따라 살아갈 거예요. 하고 하나님께 약속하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네, 친구들 참 잘했어요. 우리가 함께 찬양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만 따라서 걸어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는 거예요. 친구들 약속! 자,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친구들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솔로몬을 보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쁜 마음을 주셔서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일어나서 우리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자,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한 주간 동안도 집에서 잘 지내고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 예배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